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1991년 고르바초프의 페레스트로이카와 글라스노스트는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군부 쿠데타도 막아내고 보리스 옐친과의 권력투쟁도 평화적으로 정리됐죠. 그 결과 소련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민주화된 사회주의 국가로 재탄생했습니다. 그리고 고르바초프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바로 공산당의 일당 체제를 해체한 것이었어요. 당이 모든 걸 통제하던 시스템을 끝내고 진짜 선거가 시작된 겁니다. 중도좌파 사회민주당, 환경당, 러시아 민족당 같은 정당들이 등장했고 의회에선 이제 당 간의 치열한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언론도 변했어요. 예전처럼 당 찬양만 하던 신문은 사라지고 비판기사, 풍자만평, 사회 고발 프로그램까지 등장했죠. 사람들은 드디어 정부를 욕해도 잡혀가지 않는 세상에서 살게 된 겁니다. 그 변화는 정치뿐 아니라 사회 전체에 퍼져나갔어요. 공포보다는 토론이, 침묵보다는 웃음이 있는 나라가 된 거죠. 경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르바초프는 소련식 계획경제의 틀을 유지하면서도 시장의 숨통을 트이게 했습니다. 중국처럼 일부 산업을 민영화하고 경쟁 체제를 도입했죠. 그러면서도 에너지, 군수, 철강 같은 핵심 산업은 국가가 책임졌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소련산 자동차 라다는 세계 시장에서 독일차와 경쟁하게 됐고 소련판 애플이라 불리는 테크기업 인프론이 등장해 AI와 통신기술 분야에서 미국과 겨뤘습니다. 이제 시민들은 쌀과 고기, 빵을 사기 위해 줄을 설 필요가 없었습니다. 모스크바에는 스타벅스와 볼셰비키 카페가 나란히 자리 잡았고 중산층이 늘어나며 집 있는 삶이 평범해졌습니다. 부자는 많아지되 가난한 사람도 최소한 굶지는 않는 그런 구조가 된 거죠. 국제 정세도 바뀌었습니다. 냉전은 공식적으로 종식됐고 1995년 소련과 미국은 함께 신국제질서 공동선언을 발표합니다. 두 국가는 경쟁적 동반자로 관계를 정립했어요. 무기를 겨누는 대신 무역과 기술로 싸우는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소련은 동유럽과 중앙아시아 국가들을 묶어 동방경제연합을 출범시켰습니다. 유럽연합에 맞서는 또 하나의 경제블록이 등장한 거죠. 군사력으로 강요하는 대신 경제력으로 선택을 받는 나라, 그게 새로워진 소련이었습니다. 스포츠도 크게 달라졌습니다. 2002년 소련은 민주화 이후 국제 신뢰를 회복해 FIFA 월드컵을 유치합니다. 대회는 화려했고 소련 대표팀은 준결승까지 오르며 전 국민을 열광시켰죠. 그들은 더 이상 철의 장막이 아니라 붉은 스트라이커라 불리며 존경받았습니다. 문화예술 분야에서도 르네상스가 일어났습니다. 소련 출신 감독들이 칸, 베니스 영화제를 휩쓸고 모스크바는 세계적인 발레, 클래식, 연극의 중심지로 부활했죠. 타르코프스키를 잇는 세대들이 전 세계의 시선을 다시 끌어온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땠을까요? 북한은 소련의 민주화 성공을 지켜보며 고립을 피하려 개혁 개방에 나섰습니다. 김정일은 1997년 우리식 사회주의의 업그레이드를 선언했고, 이듬해 김대중 대통령과의 평화회담에서 소련이 중재자로 나서며 남북 평화협정이 체결됩니다. 2005년엔 서울에서 평양까지 KTX가 달리는 시대가 왔고, 개성, 평양, 모스크바를 잇는 국제철도도 개통됐습니다. 여행 유튜버들은 북한 평양에서 먹는 감자국밥 브이로그를 찍으며 수많은 구독자를 모았겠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유럽 여행하듯 소련의 도시들을 비행기가 아닌 기차로 자유롭게 여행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크렘린까지 붉은 광장을 걷다가 볼가강 유람선을 타는 그런 일상이 됐을지도 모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자맥이었습니다.